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8년 6월 9일 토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감기도 어느 정도 그 목소리는 이제 점점 회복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이나 내일이면 실방을 할 수도 있는데, 만일에 오늘 저녁에 한다면 불시간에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따가 제가 상태를 봐서 한번 또 게릴라식으로 할 수 있으면 오늘 저녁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목소리는 지금 시험 가동하니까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 오늘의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문의 카드가 나오네요. 시천문이나 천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기 때문에, 하늘에서 문서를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매매라든지 계약, 소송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관복을 입었다는 것은 내가 출세를 했다는 의미를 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 무엇을 하든 간에 성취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두 부부가 나란히 있다는 것은 전반적으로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이 좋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밑에 아랫사람을 이 시녀가 이렇게 시중을 드는 그런 그 그림이라는 것은 꼭 내 아랫사람이라기보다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어떤 귀인의 도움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하루 매사 뭐 토요일이긴 하지만은 자신이 원하는 일에 있어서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관인의 카드가 나와서 관인이라는 것은 임금으로부터 내가 은혜를 입었다는 뜻이고, 관의 인장, 도장을 내가 이게 이 스탬프를 찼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국가에서 발행하는 도장을 내가 찼다는 것은 내가 결정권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인지 간에 못할 게 없고 못 이룰 게 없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금의 명을 받았기 때문에 나를 제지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은 흔치 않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강인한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어떤 일이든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시행하는 어떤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뭐 어떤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기타 뭐 취직 시험이라든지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오늘 소띠분들 더욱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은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조금 저조하네요. 전 연천고. 제 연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역시 그림을 보시게 되면 소년이 개나리 보찜을 짊어지고 동네를 떠나는, 마을을 떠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이게 어린 사람이, 어린아이가 동네를, 내가 고향을 일찍 떠나니까 얼마나 힘이 들고 어렵겠냐 이거예요. 모든 일을 내가 다 처리해야 되는데 아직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능력도 없고 부족한데 그걸 내가 다 헤쳐나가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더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분들 전반적으로 너무 무리하게 계획을 세우거나 어떤 일을 진행하신다면 조금 좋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매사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호랑이띠분들 오늘은 욕심을 버리시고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풀어가시면 좋은 결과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토끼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복의 카드가 나왔네요. 일천복. 요새 토끼띠 분들 운세 자체가 거의 많이 좋게 이렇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바짝 서둘러 가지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천복, 하늘에서 복을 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일단 금전 재물의 운은 왕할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99칸짜리 고래등 같은 귀하집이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이 많다는 뜻을 얘기하는 것이고, 두 내외가 앉아 있다는 것은 부부 연애 애정의 운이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은, 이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은 문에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냐에 따라서, 얼마만큼 열심히 활동하냐에 따라서, 어떤 것을 하냐에 따라서 더 많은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 오늘 뭐 쉬는 날이긴 하겠지만은 전반적으로 오늘 활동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 또 그 외에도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도 내가 어떤 일을 진행하는데 열심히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용띠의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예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예. 천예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 뭐 그런 것을 뜻하는데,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백마를 타고 창을 들은 장수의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백마를 탔다는 것은, 흰말이라는 것은 일단은 말을 탔다는 것은 내가 출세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흰말은 더 출세를 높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백마에 대해서 어떤 환상이 있기 때문에 더 크게 이렇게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그런 의미로 이렇게 그 백마를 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전반적으로 내가 출세하는 형국이고 내가 장수가 되는 그런 강인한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적극적으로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강인한 운세가 들어왔을 적에 반대적으로 내가 아무것도 안 한다, 이럴 때는 약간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발생해서 나에게 좋지 않은, 뭐 또 꼭 좋지 않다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별 이익이 안 되는 그런 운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오늘은 적극적인 것이 소극적인 것보다는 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6월 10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가 나왔어요. 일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이 일천역만큼은 집으로 아버지가 돌아오는 거예요. 자, 길을 떠났던 아버지가 멀리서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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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천역은 천역인데 집으로 돌아오는 천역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가정이 안정이 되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운도 안정적으로 이루어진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집으로 왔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도 있고 부부 애정의 운도 있고 귀인의 도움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뱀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말띠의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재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재고. 재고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오늘은 말띠에서 질복궁의 카드가 나와졌네요. 자, 그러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 말띠의 운세, 재고의 운세가 어떤 운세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가 임하였으니 의식이 자연 풍족하리라. 많이 벌고 적게 쓰니 마침내 부자가 되리라. 재물이 샘물처럼 솟으니 써도 마르지 않으리로다. 문전에는 옥답이로다. 노복도 많이 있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오늘 말띠분들 상당히 좋은 운세 들어와 있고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부부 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뭐 아랫사람도 많고 금년 재물의 운은 더 좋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든 부족함이 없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양띠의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역의 가단 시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역시 역마성을 뜻하는 건데 이건 반대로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으로 몰려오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천역, 내가 장사를 하시는 입장이라시면 오늘 손님이 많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우리 집에 나를 찾아준다는 것은 나에게 크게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내가 운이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했을 적에도 어떤 일을 한다 했을 적에 상당히 좋은 운세, 이로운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기다리는 소식이 들려올 수 있고요. 기다리는 사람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원숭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조금 좋지 못하네요. 원숭이띠 분들 중혼이란 말이에요. 중혼. 중혼이라는 것은 내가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건데 뒤에 무덤이 있죠. 무덤이 있다는 것은 좋지 않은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뭐 내가 죽든 뭐 상대방이 죽든 뭐 이 죽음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은 이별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특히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지만 중혼, 또 어떤 그 이별도 있지만 어떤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것이 이 중혼의 카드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슬프지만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기회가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전반적인 운세를 볼 적에는 저 뒤에 무덤을 상당히 중요시 봐야 되는데 이거는 사고수를 얘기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보다 더 큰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인 운세는 원숭이띠 분들 매사 주의하시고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장거리 여행하시는 분들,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방어운전 꼭 필수적으로 하시고요. 오늘 마스터도가 가끔 욱하는 게 있긴 했는데 오늘은 그냥 내가 전생에 석가였다, 전생에 예수님이었다 생각하시고 그냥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는 것이 오늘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닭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수의 카드가 나왔네요. 연천수. 천수라는 것은 내가 오래 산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 연천수는 부모님이, 조상님이 너무 이게 조상궁이거든요. 이 조상궁이 오래 산다는 것은 부모를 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두 분이 계셔서, 엄마가 두 분이 계셔서 내가 좀 힘이 든다더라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운세는 나쁘지는 않으나 내가 책임져야 될 일이 더 많기 때문에 오늘 힘든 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조금 계획, 너무 타이트하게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 좀 여유롭게 이 정도 쉬엄쉬엄 해도 되는 정도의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을 가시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여유롭게 여행을 가셔야 재미도 있고 그런 것이지, 뭐 그냥 타이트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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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 여기 몇 시 이렇게 가면은 어렵기만 해요. 사실은 별로 재미도 없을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닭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좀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좀 여유를 가지시고 매사를 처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를 할 적에는 내가 도움을 요청할 곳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아서 매사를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닭띠분들 그래서 좀 건강상에도 조금 뭐 문제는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은 있는 운세는 아니지만은 건강 관리 좀, 체력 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처리해야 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전반적으로 조금 여유를 갖고 보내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8패의 카드가 나와서 8패. 8패라는 것은 모든 것이 패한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8가지가 패한다는 것보다는 매사 내가 실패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절대적으로 무리하지 마셔라 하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하시고, 그리고 너무 욕심만 가지고 일을 진행하시는 것은 실패의 원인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되 내가 모르는 일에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를 하든지 뛰어든다는 일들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또 다른 사람의 말을 믿고서 투자, 투기, 뭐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것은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건강관리 하시고요. 이게 술 먹죠? 술 먹는다는 것은 술로 인해서 내 건강을 해줄 수 있으니까 오늘 지나친 음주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사 오늘 건강관리와 매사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매사를 처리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월 9일 이제 돼지띠 운세죠. 돼지띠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수의 카드가 나와서 천수. 천수라는 것은 오래 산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일천수는 말년까지 내가 혼자 너무 오래 살았어. 장수를 했는데 내가 아는 사람들은 나보다 오래 살지 못해서 이미 다 죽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사람들이 없어. 나만 오래 살아서. 그래서 내가 도움을 요청할 곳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은 오늘 외롭고 고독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외롭고 고독하다는 것은 내 곁에 사람이 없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매사 유하게 이렇게 관계를 이끌어 가야 다른 사람들이 내 곁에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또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그분들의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은 전반적으로 조금 인간관계에서는 좀 유하게 처리하시는 게 좋고, 매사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건강관리 좀 챙기시면서 매사 여유롭게 그냥 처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꼭 해야 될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너무 욕심만 가지고 무리를 하신다면 자칫 잘못하면 손해도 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는 조금 불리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어떤 그 만남을 갖는다 하더라도 좀 편안한 만남, 그냥 오늘은 보고 넘어가자, 뭐 이 정도만 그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만나는 것이 좋겠습니다. 돼지띠분들 그래서 여유를 가지고 오늘은 생활하시는 것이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018년 6월 9일 토요일 원숭이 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띠별 운세라는 것은 전반적인 분위기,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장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맞네 안 맞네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여기에 기본적인 운세를 가지고 자기네 처한 환경이라든지 능력, 여건 뭐 이런 걸 다 감안해서 자기 스스로가 내가 조심해야 되겠다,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것을 알고자 이 운세를 보는 거지, 뭐 맞았네 틀렸네 이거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좀 잘 보네 못 보네 테스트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운세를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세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겁니다. 운세가 나빴다 좋았다 그거보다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운세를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확연하게 달라지는 겁니다. 나쁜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그것만 안 하면, 조심하면, 그걸 막았다면 나머지는 어떻게 돼? 다 좋은 운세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운세가 100% 맞았다, 그분은 노력하지 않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운세를 보는 방법은 이렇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